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요새 굉장한 치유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음, 교만하고 저는 좀 많이 깨끗하고 많이 씻겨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저의 모든 몸의 진동과 그리고 회오리 사역을 하지 않았는데도 오늘은 왠지 너무 피곤한 것도 있었고 침대에 눕고, 눕고 싶어졌습니다. 목사님께서 기도를 끝내시고 다른 은사자님들의 질문을 받기 시작하시는 순간, 아, 저 일어나야 했고 저도 질문할 게 많았는데 제 몸이 어, 회오리 사역 때처럼 일어나지 못하고 저를 가만히 어, 치유를 하게, 아, 하게 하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온몸이 또 떨리면서 전기 맞은 것처럼 계속 쭉 떨리는 게 아니라 잠깐 깜짝 소스라치게 놀라는 것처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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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련을 일으키는 그 현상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제 안에 뭔가가 깨지고 부서지고 쪼개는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배에서 갑자기 어, 여느 때 없었던 꾸룩꾸룩 거리는 소리가 매우 심하게 들렸습니다. 음, 그래서 질문을 하고 싶었는데 일어나지도 못했고 어, 의자에 앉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왠지 어, 이것이 제가 질문을 하는 시간이 아니라 저는 치유를 받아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저도 가, 이 새로운 현상에 저도 많이 신나고 어, 이것을 언젠가는 한꺼번에 질문을 해야 될 텐데 제 질문이 계속 막히고 있습니다. 저 상황이 막히고 제가 또 상황이 될 때는 어, 목사님께서 켜주지 않으시고 어, 손을 들어도 하나님의 때에 그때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 주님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언제나 주님을 향하는 마음과 제가 하루 이십사 시간 돌아봤을 때 죄와 싸우는 제 모습을 보시리라 믿습니다. 음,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 또 저 또한 사람인지라 주님, 제가 또 실수하고 약간 다른 길로 가려고 할 때 주님 저를 붙잡아 주셔서 정말 죄를 짓고 싶지도 않고 그쪽엔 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주님. 주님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어느 사람은 생명을 마, 어, 죽음으로 맞이하여서 저희 사촌 오빠의 또 장례식을 있다가 또 가야 합니다. 어, 가, 어제도 갔어야 했어야 했는데 상황이 바뀌어 오늘을 가게 된 이 상황도 주님께서 택하신 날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살아서 그의 가족들을 위로하러 갑니다. 이것 또한 감사드립니다. 음. 주님, 살고 죽는 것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